안녕하세요. 하요밍. 연서버시고요. 지금 예금 팔 강 끼고 계십니다. 옷장 열 개 갈게요. 어, 어, 어. 확인! 따라다라다란 짠! 잘라, 와, 네, 따라다라다라단 짠! 네! 와, 대박! 따라다라다란. 어... 복면, 진짜. 자, 십이월 되었습니다. 우리 올해 가면은 한 살 더 먹죠. 확인! 따라다라다라단 짠! <laughs> 확인! 따라다라다라단 짠! 짠이라고 짠! 확인! 따라다라다라단 짠! 아, 진짜 이게 뭐야. 따라다라다라단 짠! 따라다라다라단 짠! 확인! 따라다라다라단 짠! 왕의 사랑을 듬뿍 받는 화이팅! 따라다라다라단 짠! 열 개 남은 상황이고요. 짜라자라잔이 원래 치트키였는데 제발 확인 갈게요. 확인! 따라다라다라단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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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의 옷장 득템 실린더. 와우. 네, 다음으로 환수 소환서 까달라고 하셨습니다. 내 검지 손가락 할 수 있다. 확인! 으, 파랑. <laughs> 좋아, 재물 잘 가고 있어. <laughs> 왜 여기서 너가 연이 나오냐고. 얼음칼 강화 가보겠습니다. 강보는 오이고요. 이제 계속 펑펑 터질 거예요. 좋아. 아니, 터져, 터져. 좋아. 재물? 좋아요. 유, 이, 얍. 어, 어, 얍. 그렇지. 아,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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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로도로도로도로도로, 탕! 그렇지. 네, 육 강으로 얼음칼 끝났습니다.
네, 이제 예금 가겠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구강 강화 확인! <laughs> 어, 지금 망치는 내려쳐졌고요. 저의 클릭 한 번에 운명이 달려있습니다. 확인! <laughs> 네, 강화 단계 유지해요. 강화 가겠습니다. 확인! 아이, 잘못 눌렀어. 확인! <laughs> 여러분, 힘을 여기에다가 집중해서 불어넣어주세요. 이, 이렇게, 이. 갑시다! 가자! 어, 또 유지야. 또 유지야. 다음 갈게요. 바로 갑니다. 확인. <laughs> 땡강 눌렀습니다. 땡강 눌렀어요. 확인하겠습니다. 확인! 제발! 제발! <laughs> 아, 어떡해. 밤인데 너무 크게 말했어. 네, 구강 성공했습니다. 아, 휴, 진짜 편안. 본주님께서 한 번 더 가자고 하시네요. 대단하신데요? <laughs> 촉진제 하나 놓고 갈게요. 아, 본주님, 상남자시네요. 상남자는 십 강 가겠습니다. 확인! 눌렀어? <laughs> 눌렀어? 나 이거, 나 이거 몰라. 확인! 어, 네. 강화 단계 유지예요. 유지. 아, 진짜 다행이다. 네, 예금 구강 갔습니다. <laughs> 본주님 한 번 더 갑시다. 안 돼요. 본주님 상남자시지만 흑흑 하면서 우실 수도 있다고요. 안 돼요. <laughs> 네, 오늘 요렇게 귀여운 참새와 실린더 그리고 예금 구강까지 함께 했습니다. 본주님 행복하세요.